자, 오늘 어떤 꿀팁을 가져왔냐면 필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꿀팁을 가져왔어요. 사실 저도 겨울에 연습을 안 하고 오랜만에 필드 가면 상당히 떨리거든요. 공이 어떻게 나갈까 걱정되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아마 마찬가지이실 텐데 그럴 때 써먹을 수 있는 스윙 동작 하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나가면 잔디가 상당히 무서워지거든요. 특히 뒷땅 그리고 topping, 공을 정확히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느낌마저 좀 없어져요. 필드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방향은 둘째 치고 일단 공이 정확하게 맞는 이 컨택, 일단 공을 정확히 맞춰야 거리가 나가면서 방향이 휘었을 때 교정을 할 수 있는데, 이미 애초에 뒷땅 topping이 나서 잘못 맞는 공은 방향이 좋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필드에선 컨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컨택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왼쪽 벽만 정확히 만들어줘도 컨택은 마법처럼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왼쪽 벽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어드레스 했을 때 발끝 라인 기준으로 이렇게 가상의 선 일자로 올라왔을 때 이 벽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필드를 나가면 연습 때처럼 치지 못하고 순간적으로 맞춰 치는 샷을 많이 해요. 근데 그럴 때 많이 나오는 게 몸을 막 빼면서 공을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피니시가 제대로 잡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필드 나가서 이 왼쪽 벽만 어드레스 때 이 공간을 백스윙 top에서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top에서 공을 칠 때 이 가상의 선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정확히 왼쪽 발에 실리기만 해도 컨택은 정확히 나올 겁니다. 일단은 체중이 왼쪽에 이동했기 때문에 뒷땅은 나올 수가 없을 테고, 그리고 하나 체중이 오른발에 남으면 들려 맞는 샷도 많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왼쪽에 체중이 정확히 눌려 있기 때문에 topping이 없어질 수 있겠죠. 왼발에 실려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운 블로우도 자연스럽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뒷땅 topping이 자연스럽게 없어지면서 공이 컨택이 엄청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빗 맞지 않고 공을 먼저 정확히 맞추면서 우리가 시작을 해야 필드에서 자신감을 얻고 샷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가서 왼쪽 벽만 정확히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처음에는 좀 과하게 해도 돼요. 한 세 번째 홀까지는 왼쪽 벽을 내가 정확히 만든다는 느낌으로 밀고 나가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히 눌러줘야 돼요. 완전히 채워준다. 처음에 느낌이 안 나는 분들은 이렇게 클럽을 일자로 세워놓고 여기서 옆으로 골반을 민다는 느낌으로 공간을 이렇게 없애주는 겁니다. 스윙할 때도 왼쪽 벽을 채워주는 거죠. 체중 이동 됐으니까 뒷땅은 안 나올 테고, 그리고 왼쪽에 실려 있으니까 당연히 무게가 왼쪽, 공 왼쪽으로 클럽이 들어가는 느낌이 나겠죠. 그러면 컨택의 자신감이 확실히 생길 거예요.
닿는 느낌이 앞쪽이 더 강해요? 뒤쪽이 더 강해요?
앞쪽이죠.
앞쪽이 더 강해요.
왜냐면은 우리가 옆으로 미는 느낌이라고 해도 백스윙 때는 오른발 뒤꿈치에 실리니까, 그리고 몸 자체도 우측을 보고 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그래서 옆으로 민다고 해도 처음에는 왼쪽 앞꿈치로 실리지. 그리고 나서 회전을 하면 다시 왼쪽에서 바깥쪽으로 돌아서 왼발 뒤꿈치로 마지막에 피니시가 끝나는 패턴이에요. 이렇게 디테일하게 생각해도 좋기는 한데, 근데 대부분 공을 치면은 이 벽을 채우지 못하고 이렇게 맞춰 치면서 뒤로 엄청 빠져요. 밀고 나가는 분들이 생각보다 없거든요. 그래서 상체를 <laughs> 쓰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근데 상체를 쓰는 분들도 사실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나가, 이렇게 과장하자면. 그래서 이 애가 무조건 벽을 만들어주기만 해도 필드 나가서 여러분들이 반타작은 할 수 있다. 미스 날 게 확실히 많이 줄 거예요. 그래서 필드 나가서 왼쪽 벽만 내가 정확히 만들어주고 공을 때린다. 그리고 필드 나가서 막 생각을 많이 할 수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올해 첫 번째 라운드는 이 왼쪽 벽만 정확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왼쪽 벽만 정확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로 한번 필드를 나가 보시고, 내가 겨울철 동안 연습을 좀 안 하고 이랬는데 또 오랜만에 필드를 나가야 된다. 그럼 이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왼쪽 벽만 만들고 한번 쳐보자. 심플하잖아요. 이걸로 한번 쳐보시고 좋은 후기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